저 사무실 한번 제가 지금 들어와서 좀 보려고 하는데, 뭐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폴리카보네이트 그 얘기 말고도 <laughs> 저는 유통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예, 지금 유통 일하시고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어, 예.
아, 네.
지금 유통 여기 맞죠? 여기 지금 맞죠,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아, 아니 아까 이제 저희 대표님께서 유통 말씀하셨는데 뭐 오래되진 않으셨다고 하는데 지금 그러면 이제 유통 몰을 통해서 쇼핑몰을 통해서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네. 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저희 동신폴리캠 자회사인 디에스글로벌에서는 저희 유통을 하고 있고요.
예.
저희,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 것들이죠?
예, 맞습니다.
아, 아니 홈페이지예요 이게?
예, 저희 자회사, 자회사 페이지가 있고, 저희 뭐, 쿠팡이라든지, 네, 네이버 뭐 십일 번가에도 저희가 다, 다 들어가 있고, 예, 자사몰을 통해서도 구입을 가능하십니다.
어, 예. 쿠팡에 네이버 십일 번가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아, 그래요. 저도 지금 저기 스마트 스토어 live commerce 할, 예, 예, 예.
아, 정말 하고 계세요?
시작이죠.
지금은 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준비해서 해야 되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좀 여기서 도움받을 게 없을까요?
아, 우선 확실한 거는 네이버만 하실 게 아니고 쿠팡이라든지 십일 번가라든지 우선 등록하실 수 있는 데는 다 등록하시는 게 제일.
<laughs> 예, 네, 예. 네, 네이버 공부하는데 삼 개월 걸렸어요.
<laughs> 근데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네.
아, 힘들더라고, 혼자 하려니까. 예. 아, 비슷해요? 자, 그럼 우리 그 디에스닷컴이라고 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어떤, 뭐, 없는 게 없나요? 어떤가요?
저희가 우선 뭐 모든 물건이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먹는 거부터 뭐 화장품 아니면 뭐 규조토 발매트까지 저희가 다 가지고 있고요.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어.
주로 충북이나 충남, 저희 근처 세종이나 대전 제품들 회사 사장님들이 중소기업에 계신 분들이 어렵기 때문에 저희 몰을 통해서 구- 판매를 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예. 음. 아, 네. 아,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은 결국엔 가격 경쟁력이 있어야 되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등록을 할 때는 계약을 할 때도 이제 공장하고 직영으로 계약을 하기 때문에 공장에서 공장가를 받고 저희가 진짜 정말 거의 마진 없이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장님께도 도움이 되고 나중에 이제 사장님들이 자립하실 수 있, 있으시도록 저희가 도움이 되는 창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음. 아, 네. 네. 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윈윈 정책이네, 그죠?
네, 맞습니다.
사실은 우리 또 이제 장 대표님이 또 워낙 활동이 많으시니까 그 주변에 또 이렇게 활, 이, 많이 아시니까 결국에 아, 이 제품을 우리 너무 좋은데 홍보해야 되겠다.
예, 맞습니다. 예.
약간의 그런 어떤 윈윈 정책으로 지금 이 사업이 시작된 느낌이 좀 있어요.
예. 예, 사실 저희는 지금 보시면 이제 태국에서 티, 밀크티 같은 것도 수입을 하고 있지만, 예, 동신 폴리캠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해외 사업부가 따로 있어요.
예. 밀크티요. 예. 예. 아.
예, 그리고 올해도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아, 아까, 아까, 그, 그, 이거 폴리, 이게, 이게, 예, 예.
<laughs> 예,
그거 다 안 해, 여기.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충북도에서 저희가 지원 정책으로 마케팅비를 받고 있을 때 저희 디에스 글로벌 통해서 국내 제품들을 해외에 소개하는 지금 마케팅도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제조사 업체 사장님들께서 저희한테 이제 문의를 주시면 국내뿐만 아니고 국내에서 잘 판매되는 물건을 해외로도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컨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음. 너무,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 중소기업의 그 홍보를 지금 해외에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글로벌화를 시키는데 지금 교두보 역할을 하고 있다. 이 얘기잖아요.
예, 맞습니다.
야, 기가 막힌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디에스랑 제가 가깝게 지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것들하고 많이 지금, 예, 지금 트렌드에 맞춰서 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laughs> 맞으시죠? 네, 네, 네.
그죠? 이런 것들을 다 그냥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이거 안 쓰시는 건가?
네.
아닌가요?
<laughs> 사장님 몰래.
<laughs> 예, 아니,
<laughs>
예, 아, 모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괜찮죠. 아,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 그 쇼핑몰 어, 어떻게 좀 이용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그거 한번 얘기해 주시고 저희 또 저희 가야 돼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공장 가야 돼요. 예, 예.
네. 잠깐 보실까요?
어, 어떻게, 어떻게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저희 자사몰에는 이제 여기 제품들이 있고요.
네.
제품 라인에는 이제 신생, 신상품 베스트 라인, 제품들도 있고, 베스트셀러 중에서 이제 관심이 가시는 물건들은 이제 구입을 하시는, 네.
아, 네. 아, 누룽지도 사람들이 많이.
누룽지 요게 이제 청원쌀로 만든 거라서, 예, 여기 충청북도니까, 네, 컨택 해주시면 저희가 다 팔아드리니까 걱정 안 하시고 제조사 업체 사장님들께서도 그냥 붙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러네요. 음, 예.
여기 그냥, 그냥 인터넷 온라인 몰에서 구입하는 거하고 동일하세요.
아,
바로 가게 하시고 장바구니도 있고 찜도 가능하시고, 네.
음, 음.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디에스 닷컴으로 들어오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유, 유입되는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이 알아야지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맞습니다.
예.
주로 대부분은 이제 쿠팡을 통해서 사장님들이 이제 홍보를 하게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스토어, 스마트 스토어로 들어가시는데, 그럼 이제 유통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저희 제품을 통해서도 이제 뭐 거래처 업체들에게 이제 연결도 해드리니까 그렇게 들어오셔서.
음. 네. 음. 네. 아. 예. 아. 아, 보리새싹 이거, 이거 요새 좋다고 하던데요?
아우, 맞습니다. 예, 보리새싹 굉장히 좋.
그죠? 요거, 요것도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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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예, 요렇게 해가지고, 네. <laughs>
<laughs> 아, 이 일단은 없는 게 없고, 우리 아주 우수한 제품을 보유한 중소기업 제품들을 어, 열심히 우리 디에스닷컴을 통해서 홍보도 하면서 또 이제 유통을 하고 결국에는 어떤 상생을 토대로 한 우리 쇼핑몰이네요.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야, 기가 막히다. 이, 이거 좋아요. 이렇게 가다 보면 우리가 이제 왜, 어, 멀리 가려면, 오래 가려면 함께 가고 빨리 가려면 혼자 가야 된다고 하는데 더디 가도 함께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야, 여기 이, 이런 거 괜찮네요. 이런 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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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더 이상 뭐 하실 얘기, 아, 이 정도면 됐죠?
예. 네, 그죠.
예, 저도.